안녕하세요, 여러분. 벌써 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도 코로나로부터 마음 건강, 몸 건강 잘 챙기시기를 바라고요. 작년보다 더 행복하고 즐거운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은 여러분께 새해 인사도 드리고 또 새해가 되면 가장 궁금한 것들, 저는 올해 며칠이나 쉴 수 있는지가 가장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2021년 공휴일, 과연 쉬는 날이 며칠이나 있는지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1월! 네, 업로드 날짜 기준으로 어제였죠. 어제 1월 1일 신정으로 쉬는 날이었고요. 그리고 내일까지 3일 잘 쉬고 열심히 달려봅시다. 그리고 2월 11일부터 13일까지 설날 연휴인데 마지막 날이 토요일하고 겹쳐버렸네요. 5일 쉴 수 있는 걸 4일 쉰다고 생각하니까 <laughs> 좀 또르기네요. 그래도 2월 14일 발렌타인데이가 주말이어서 가족들 혹은 연인들, 친구들하고 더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3월 3일절, 3월 1일이 월요일이네요, 여러분. 아! 월요일부터 빨간 날이라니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전 직장인도 아닌데 왜 기분이 좋을까요? <laughs> 그리고 3월은 제 생일이 있는 날이에요. <laughs> 그래서 더 기분이 좋네요. 올해는 제가 30, 30이 되는 해이기 때문에 조금 더 특별하게 보내고 싶네요. 4월! 여러분, 제가 잘못 보고 있는 건가요? <laughs> 쉬는 날이 없어요. <laughs> 좀, 연초인데 이렇게 쉰 날이 없다니 좀 속상하네요. 그래도 연초니까 얼른 5월로 넘어가 봅시다. 고고! 5월! 5일 어린이날 수요일, 19일 부처님 오신 날 수요일. 저는 만약에 나중에 주 4일 일하는 날이 오게 되면 수요일 쉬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대학교 4학년 때 수요일로 공강을 잡고 학교를 다녔었는데 그게 되게 괜찮더라고요. <laughs> 월화 달리고 하루 쉬고 또 목금 달리고 이틀 쉬고 이렇게 하니까 그 중간중간 쉬는 게 되게 힐링이 됐어요. 그래서 저는 주 4일째가 된다면 수요일 쉬는 거 찬성입니다. 6월 현충일이 일요일에 들어가 있네요.
우리나라는 설날, 그리고 추석, 그리고 어린이날만 대체 공휴일을 지정해주기 <laughs> 때문에 현충일은 대체 공휴일을 지정해주지 않는데, 언젠가 현충일도 대체 공휴일로 지정되는 날이 하루빨리 오기를 바랍니다. 듣고 계시죠? 7월! 어머나, 4월에 이어서 6월에 이어서 7월도 쉬는 날이 1도 올해 무슨 일이 있나요? 왜 이렇게 쉬는 날이 <laughs> 이렇게 현저하게 줄어든 것 같은 느낌이죠, 여러분? 주중에 쉬어야 쉬는 것 같단 말이에요. 그죠, 여러분? 속상하네요. 8월! 세상에 광복절도 일요일. 왜? 왜? 대체 공휴일! 대체 공휴일 안 해주는 거냐고요! <laughs> 8월도 눈물이네요. 9월! 와, 여러분 박수. 드디어 희망적입니다. <laughs> 추석 연휴가 모두 주중이에요. 주중. 그러면 금요일 저녁부터 토, 일, 월, 화, 수 5일을 쉴 수가 있어요. 아, 정말 너무 행복하다. <laughs> 저는 재작년에 2019년도에 그때는 10월이 추석이었는데 그때 제 모든 연차를 다 끌어다가 미국 여행을 다녀왔었습니다. 그때 진짜 너무 행복했었는데 올해도 혹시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고 이러면 국내라도 이때 연차를 사용하실 수 있는 분들, 잘 계획해 보셔가지고 장기로 휴가 다녀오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10월 3일 개천절 일요일, 9일 한글날 토요일 콤보로 주말이네요. 개천절 대체 공휴일 월요일로, 한글날 대체 공휴일 금요일이든 다음 주 월요일이든 좋으니까 대체 공휴일 해줬으면 좋겠다. <laughs> 그죠? <laughs> 왜 이렇게 다 공휴일이 주말에 섞여 있는 걸까요? 슬프다. 빨리 11월 넘어가요. 11월. 네. <laughs> 빠이. 넘어가겠습니다. 12월. 성탄절 토요일이네요.
12월까지 정말 빨간 날이 다 주말에 섞여 있어서 참 올해는 쉽지 않은 해일 것 같습니다. 연차 또는 휴가를 어떻게 사용하실지 잘 계획을 한번 짜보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휴가를 사용할 수 있는 일수는 정해져 있고 쉬고 싶은 날은 많고 <laughs> 올해는 참 어떻게 쉬어야 될지 고민을 많이 해봐야 할 것 같은 해입니다. 이렇게 눈물바다인 <laughs> 2021년도 공휴일을 알아봤는데요. 무엇보다도 올해는 코로나가 하루빨리 잠잠해져서 마스크 써도 괜찮으니까 자유롭게 어디든 다닐 수 있는 그런 일상들이 회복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올해도 예능사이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